처음 미국에 도착하셨을 때 낯선 환경과 새로운 시스템 속에서 무엇부터 해야 할지 막막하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언어도 문화도 다르고 행정 절차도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불안감이 들 수 있습니다. 미국에 처음 오신 경우 모든 것을 처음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갓 태어난 어린아이가 된 것처럼 모든 것이 막막하고 무엇을 먼저 해야 할지, 어떤 것을 할 수 있는지 모든 것이 의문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영상에서는 미국에 처음 오신 이민자분들께서 제일 처음 준비하셔야 할 기본 사항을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알아두시면 매우 유용한 팁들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나씩 차근차근 따라가시면 미국 생활의 첫걸음을 안정적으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미국에 성공적으로 도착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비자 신분이든 영주권 신분이든 여러분은 이제 새로운 생활을 시작하실 수 있는 가장 어려운 단계를 성공적으로 이루신 것입니다. 먼저 다음 날 제일 처음 해야 할 일은 사회보장번호 SSN을 신청하시는 것입니다. 한국의 주민번호 같은 것인데요. 모든 것이 사회보장번호에 연결되기 때문에 사회보장번호가 없으면 많은 일들이 제한됩니다. 이 번호는 취업, 은행 계좌 개설, 신용카드 신청, 세금 신고, 의료보험 가입 등 거의 모든 공식적인 활동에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지만 가족 모두가 사회보장번호를 신청할 수 없습니다. 워킹비자를 받으신 분에 한해서 사회보장번호를 받을 수 있고 가족분들은 아쉽게도 일반적으로 발급을 받을 수 없습니다. 가까운 Social Security Administration SSA 사무소를 방문하셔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여권, 비자, I-94, 입국 기록, 거주지 주소 등의 서류가 필요하며 접수 후 약 2에서 4주 이내에 카드가 우편으로 발송됩니다. 하지만 입국 전 신청, 미국 이민 비자를 신청할 때 SSN도 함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미국에 도착한 후 따로 사회보장국을 방문할 필요 없이 자동으로 SSN 카드가 발급됩니다. DS-260 이민 비자 온라인 신청서를 작성할 때 다음 질문에 Yes라고 답합니다. Do you want the Social Security Administration to issue you a Social Security number and a card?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회보장카드는 매우 중요한 것이고 미국은 거주지의 주소를 매우 중요하게 봅니다. 모든 중요한 서류는 이메일, 전화가 아닌 우편으로 옵니다. 그래서 우편을 철저히 관리합니다. 거주지의 우편함을 열어보면 우편함 내부 바닥에 last name 태그가 붙어 있다면 자기 이름으로 변경해야 합니다. 이 이름이 일치하지 않으면 중요 우편물은 반송됩니다. 반드시 확인하시고 이름이 다르다면 수정해 두셔야 합니다. 그런 다음 은행 계좌를 개설하는 것입니다.
미국에서도 현금보다는 카드 결제가 일반적이며 급여 수령이나 공과금 납부 등에도 은행 계좌가 필수적입니다. 따라서 도착 후 빠른 시일 내에 은행 계좌를 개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은행에서 오는 우편물이 중요한 거주 증빙으로 사용이 됩니다. 은행에서 오는 우편물 혹은 전기 혹은 수도 사용 등에 따라서 오는 우편물은 중요한 나의 거주지 증빙 서류입니다. 은행 계좌를 개설하시려면 여권, 사회보장번호 또는 신청 영수증, 주소 증명 서류가 필요합니다. 일단은 사회보장번호가 있어야 하지만 없는 경우라도 신청했다는 증빙이 있으면 계좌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후에 사회보장번호를 업데이트해야 하는 프로세스를 진행합니다. 은행에서 주소로 우편물이 오며 어떻게 업데이트하는지 알려주고 사회보장번호가 없다면 너의 계좌를 닫을 거라고 하는 우편물이 오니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Chase, Bank of America, Wells Fargo, Capital One 등 다양한 은행들이 있으며 수수료나 혜택을 비교하신 후 선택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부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미국에 처음 오신 분들은 현재 신용에 대한 기록이 없기 때문에 신용카드 신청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미국의 메이저 은행에서 계좌를 개설하신 경우에는 같은 은행에서 신용카드 발급이 매우 어렵습니다. 이때는 캐피털 원에서 발행하는 연회비가 낮은 신용카드는 발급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한도가 500불 이하로 매우 낮을 수 있어서 쓰고 갚고를 반복하면서 신용을 쌓아야 합니다. 다른 방법은 지역은행에 찾아가서 계좌를 개설하고 신용카드를 만드시면 매우 높은 한도의 신용카드 발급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계좌 활용을 하시다가 메이저 은행에서 계좌 오픈 시에 현금 살포하는 전단지를 받아서 가져가시면 계좌 개설 후에 조건이 만족될 때 계좌에 입금이 됩니다. 연락을 주고받고 인증을 받고 정보를 검색하는 데 있어 휴대폰은 필수적인 도구입니다. 미국 도착 후 가장 먼저 하셔야 할 일 중 하나가 바로 휴대폰 개통입니다. 이때는 소셜 번호가 필요합니다. 휴대폰 요금이 후불제로 지불되기 때문에 신용기록이 필요하며 신용기록이 없으면 안 만들어줍니다. 미국에 오셔서 바로 전화가 필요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가장 간단하게 신용기록이 없는 초기에는 선불 요금제, prepaid를 선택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T-Mobile, AT&T, 버라이존 같은 주요 통신사 외에도 가성비가 좋은 민트 모바일, 구글파이 같은 선택지도 있습니다. 사용 패턴과 예산에 맞게 요금제를 고르시면 됩니다. 전화번호가 변경되기를 보통 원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신청을 하신 전화번호로 다시 메이저 통신사로 변경도 가능하며 이때는 선불요금제 신청 시에 사용하였던 핀번호를 잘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번호 이동 시에 핀번호 사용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힌트를 하나 알려드립니다.
소셜 번호를 받고도 신용기록이 없는 경우에는 주요 통신사 가입이 어렵습니다. 가입하면 휴대폰을 공짜로 준다는데 너무 아깝죠. 이때는 통신사로 가입하는 것보다 애플 홈페이지에서 휴대폰을 신청하고 통신사를 선택 후에 가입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애플 대리점이 대리인이 되어서 다 도와줍니다. 물론 케바케이지만 대리점은 물건을 팔아야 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도와줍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운전면허증을 발급받는 것입니다. 금융기관 이용, 신분 확인, 탑승 수속 등 다양한 상황에서 요구되므로 꼭 준비하셔야 합니다. 해당 주의 DMV 차량국 웹사이트를 방문하셔서 필기시험을 신청하시면 제가 사는 곳은 바로 시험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면허 상호 협정으로 실기시험은 면제입니다. 인터넷에서 시험을 열심히 연습하신 후에 가시면 문제없이 붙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 대부분의 주에서 한글로 시험을 보실 수 있으며 잘 모르는 문제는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억지로 찍었다가 점수가 미달이 되면 바로 불합격이 되므로 일정 점수가 될 때까지 시험을 보시게 됩니다. 제가 사는 주는 한국 운전면허증을 반납을 조건으로 하고 있었고 저는 반납하였습니다. 주마다 절차와 규정이 다르므로 거주하시는 지역의 DMV 정보를 사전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보통 처음에 오시면 임시거주지에서 한두 달 정도 지내게 됩니다. 그리고 우편함에 last name이 적여 있는 경우라면 반드시 자기 것으로 수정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저의 회사는 이 비용을 지불해주며 한 달간의 차 렌트도 해줍니다. 부부를 위해서 두 대를 지원해주는 것과 한 대를 2달 동안 렌트하는 것 등 회사 규정에 따라서 지원되고 회사 사정에 따라서 조금씩 변경되기도 하므로 잘 확인하시어 혜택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임시 거주지에서 주택 구매 혹은 렌트를 하신 경우에 간이 이사를 하실 때 우편 forwarding을 신청하시면 현재 받고 있는 우편물이 새로운 집으로 자동으로 넘어옵니다. 이를 위해서는 USPS 미국 우체국의 공식 웹사이트를 통해 주소 변경 Change of Address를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간단히 신청 가능하며 이전 주소로 도착하는 우편물은 새 주소로 자동 전송됩니다. 여기서 하나의 팁을 알려드리면 꼭 USPS Informed Delivery를 신청하세요. 무료이며 이것을 신청하신 후부터 이메일로 오늘 올 예정인 우편물의 앞장 사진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오늘 도착 예정인 우편물 확인과 오기로 했던 우편물이 다른 곳으로 갔을 가능성에 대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미국 생활의 시작은 누구에게나 낯설고 긴장되는 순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글에서 소개해드린 사항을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신다면 안정적으로 새로운 생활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의 새로운 시작을 진심으로 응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